우와, 오너먼트가 엄청 많이 있네. 너무 귀여운데? 얘는 눈사람이야. 귀여운 술잔. 이거는 세트네. 뚱냥이 산타 애용 주병과 한 세트가 12,900원이면 정말 트리들도 엄청 많이 있고요. 와우. 우와, 너무 예쁘다. 너무 고급진데? 완성된 트리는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게 쿠키들도 파네. 예쁘다. 일단은 전체적으로 뭐가 있는지 이렇게 마음에 드는 걸 사면 되겠죠? 이건 아까워서 어떻겠어. 추워? 강아지. 강아지 옷도 판다. 귀여워. 이거는 작년에 샀는데 또 나왔구만. 캔디 모양. 아, 이거 너무 귀엽다. 그래, 요것도 있었지. 이것도 너무 귀엽고. 우와. 문 열자마자 크리스마스. 양말들도 있고. 아, 대박. 칙칙폭폭. 집에 있는데? 이게 더 좋아 보이네? <laughs> 2층은 이렇게 뭔가 가구 관련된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어요. 어때요? 미디움? 이거는 컵 코스터.
생각해보니까 하나 안 깔려도 되는 생각해보니까 이거 하나 깔면 이걸로 갈아입을.
거기 그림자잖아. 반짝대도 좋아. 안대도 있고 머리끈도 있네. 내려갈 때는 계단을 이용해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까 오자마자 이걸 봤지. 이거는 눈사람, 이거는 트리, 그리고 여기 이것도 <laughs> 작은, 너무 귀엽지 않아? 어떻게 생각해요?